오는 주일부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고난주간이 시작되죠. 본래 십자가형은 바사제국, 세계 대제국인 페르시아 제국이 세계를 정복하면서 시작한 최고의 극형의 방법인데요. 십자가에 달리는 사람이 자기 십자가를 지고 형장까지 가게 돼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요, 예수님께서 이미 탈진하셔서 그렇겠죠. 로마 군병들이 마침 시골에서 와서 지나가던 구레네 사람 시몬이라는 사람한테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게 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구레네 사람 시몬에 대해서 고난주간 앞두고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요, 우리 모두가 구레네 사람 시몬과 같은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누구와 같은 사람이라고요? 구레네 사람 시몬과 같은 사람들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우선 구레네 사람 시몬은요, 어느 날 갑자기 십자가를 지게 된 사람입니다. 한번 따라서 하실까요? 어느 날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지게 된 십자가. 구레네는 아프리카 북부지방이 요즘에 리비아 땅이죠. 어느 날 리비아 땅인 구레네에 살던 시몬이란 사람이 아마도 유월절을 지키려고 예루살렘 성에 온 것 같습니다. 마침 예루살렘 성에 순례를 왔는데 어느 날 예수라는 사람이 십자가형에 처해지는 날이 됐습니다. 시몬이 길을 가다가 예수님이 십자가 지고 가는 행렬을 만나게 된 거죠. 제 생각에요, 틀림없이 시몬이 구경하다가 예수님 십자가를 대신 지게 된 것 같아요. 공짜 구경 얼마나 좋습니까? 조선시대 선조 임금 때는 일본에서 공작새를 보냈는데 그 공작을 한 마리를 보려고 하여간 한강 백사장의 사람들이 인산인해를 이뤘다고 그래요. 사람들이 공짜 구경을 얼마나 좋아합니까? 전에 고속도로 가다가 하도 길이 막혀가지고 도대체 웬일인가 하고 궁금했었는데 나중에 보니까 고속도로 옆길에서 교통사고가 났더라고요. 그 맞은편 차들이 구경하느라고 고속도로에서도 그렇게 천천히 달려가지고 길이 막혔더라고요. 하여간 공짜 구경 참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예수님 당시에 십자가 사건 분명히 큰 구경거리였을 겁니다. 갈 데도 별로 없고 볼거리도 많지 않은 때니까요. 틀림없어요. 누가복음 23장 45절에 보면요, 이때 구경하러 모인 무리가 있었다고 나와 있습니다. 누가복음 23장 48절 한번 보세요. 누가복음 23장 48절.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사람들이 왜 모였다고요? 보세요. 48절. 이를 뭐하러 모인 무리라고요? 구경하러 모인 무리. 그 된 일을 보고 다 가슴을 치며 돌아갔다고 나와 있는데요. 틀림없이 구레네 사람 시몬도 구경하려고 길가에 서 있다가 십자가를 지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세상 사람의 표현을 빌리자면요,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은 재수가 없어서 십자가 졌다고 할 겁니다. 다 같이 구경하러 모인 사람들인데 그 수많은 사람 중에 하필이면 그 사람 시몬이 뭐가 없는 사람이에요? 근데 예수 믿는 사람은요, 재수 없는 사람이라면 안 돼요. 재수 없는 게 어디 있어요? 예수 믿는 사람은 그런 소리 하면 안 돼요. 구레네 사람 시몬도 하나님께서 다 필요해서 작정하신 겁니다. 그렇게 믿으셔야 됩니다. 틀림없죠. 잠언 16장 33절에 보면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기는 누구에게 있다고요? 여호와께 있느니라 했습니다. 여호와께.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가 됩니다. 혹시 이해하지 못할 고난 가운데 있으십니까? 남다른 큰 기도 제목이 있으십니까? 여기에도 다 하나님 뜻이 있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시편 37편 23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 길을 기뻐하시느니라 했습니다. 소년 요셉도요, 17세 때 어느 날 갑자기 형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해서 이유도 모르고 구덩이에 집어던져졌잖아요. 형들이 죽이다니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그 형들이 요셉을 미디안 상인들, 이스마엘 사람들한테 팔아넘겼어요. 그 사람들이 애굽으로 끌고 가서 동생 요셉을 팔아넘겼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요셉은 이런 엄청난 고난이 임한 거예요. 재수가 없어서요?
그러나 요셉이 나중에 자기 형들한테 만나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창세기 50장 20절에 보면요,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이다. 그러니까요, 어느 날 갑자기 어려운 일이 혹시 생겼다고 하실지라도 여기에도 하나님 뜻이 있으시지, 이렇게 믿으셔야 돼요. 그리고 오히려 그것까지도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줄로 믿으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구레네오 사람 시몬은요, 억지로 십자가를 졌다는 점에서 우리하고 비슷합니다. 다시 한번 따라서 하실까요? 어느 날 갑자기 지게 된 십자가, 억지로 지게 된 십자가. 구레네 사람 시몬은요, 예수라는 젊은이가 십자가를 짊어지고 피를 흘리고 쓰러져도 그걸 빤히 건너다 보면서도 자기하고는 상관이 없다고 생각했을 거예요. 틀림없죠. 구경꾼 시몬이 예수님의 십자가가 자기 죄를 사해주기 위한 것이라는 사실을 꿈엔들 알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때 구레네 시몬은요, 흡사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강도 만나 쓰러진 사람 곁을 그냥 스쳐 지나간 제사장이나 레위인 같은 그런 모습이었겠지요. 그런데요, 구레네 사람 시몬의 이런 모습은 바로 우리의 모습과 같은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로마 군병들이 이런 시몬을 억지로 끌어다가 십자가에 짊어지게 할 때 시몬에게 구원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시몬에게 구원의 역사가 일어났어요. 본문 마가복음 15장 21절에 보시면 시몬은 누구의 아버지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 그런데 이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 시몬인데요, 로마서 16장 13절에 보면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한번 보시죠. 로마서 16장 13절, 신약성경 261페이지입니다. 16장 13절, 16장 13절, 신약성경 261페이지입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아멘.
사도 바울이요, 누구한테 문안하라고요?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한테 문안을 해라. 그러니까 구레네 사람 시몬의 아들 루포와 구레네 시몬의 아내죠. 훗날에 예수님을 잘 믿는 로마교회 성도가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죽하면 사도 바울이 그의 어머니가 곧 내 어머니니라 라고 하겠습니까? 이 로마서 16장 13절이 루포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진 구레네 시몬의 아들이라는 것은 초대교회부터 정설로 전해 내려오고 있습니다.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그러면요, 언제부터 이 구레네 시몬이 예수님을 믿게 됐겠습니까? 언제부터 믿게 됐을까요? 누가복음 23장 47절에 다시 한번 보시죠. 누가복음 23장 47절, 138페이지 신약성경 한번 보세요. 23장 47절. 23장 47절에 보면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는 장면을 보고요, 백부장이 그 된 일을 보고, 로마의 백부장이죠. 십자가에 못 박은 백부장이 심지어 말이죠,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이 사람은 정녕 누구라고요? 의인이었도다. 죄 없이 억울하게 죽는 사람이로구나 하고 이를 구경하러 모인 무리도 그 된 일을 보다가 그 다음 단어가 뭐죠? 그 다음 단어가 뭐예요? 다 가슴을 치며 돌아가고 의인을 못 박아 죽였다는 사실을 알게 된 거죠. 예수를 아는 자들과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여자들도 다 멀리서 서서 이 일을 보니라, 이렇게 돼 있어요. 다 아니까요. 틀림없이 골고다 언덕까지 십자가를 지고 갔던 구레네 사람 시몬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그렇게 일곱 마디 최후의 말씀을 하시고 3시간 동안 온 세상이 심지어 깜깜해지고 번개가 치고 지진이 나고 하는 걸 보면서 아, 이 예수는 보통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믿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요, 이제 중요합니다. 잘 들어보세요. 주님 일은요, 잘 들어보세요. 주님 일은요, 억지로 해도 은혜가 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도할 때 억지로라도 교회 한번 나와보게 해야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오늘 혹시 이 자리에 오늘 저녁에 교회 앞을 지나가시다가 들리신 분이 계십니까? 구경만 와도 은혜가 되는 것이 교회인 줄 믿습니다. 혹시 있으시면 오늘 밤 구경 오셨다가 구레네 시몬처럼 예수 믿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인간은 본성적으로 절대로 십자가의 의미를 깨달을 수 없습니다. 오히려 본성적으로는 십자가의 길을 싫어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길은 억지로라도 가야 하는 길입니다. 오늘도 2023년 고난주간을 앞두고 이 저녁 십자가 밑에 나오셨습니다. 구경 삼아 나오셨건 억지로 나오셨건 지나가다가 들리셨건 뜻하지 않게 들리셨건 걱정하면서 나오셨건 작정하고 나오셨건 반드시 은혜를 받고 돌아가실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축원하겠습니다. 이제 구레네 사람 시몬의 십자가는요, 예수님의 고난을 나누어지는 십자가라는 점에서 우리의 십자가와 같습니다. 다시 한번 더 따라서 하실까요? 죄송합니다. 어느 날 갑자기 지게 된 십자가, 억지로 지게 된 십자가, 예수님의 고난을 나누어지는 십자가. 빌립보서 1장 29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가르칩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심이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만 아니라 또한 우리를 위하여 무엇도 받게 하심이라고요? 고난도 받게 하심이라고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에 동참하기를 원하십니다. 믿으십니까? 흡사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십자가를 지고 막 가듯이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마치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 따라가듯이 그렇게 따르시더라는 말씀이세요. 사도 바울은요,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했습니다. 내 육체에 채우노라. 바로 그런 모습이죠. 여기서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볼 점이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일 때 구레네 시몬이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이 십자가를 지고 갔으면 어땠을까요? 그러면 좋았겠죠. 로마 군병이 이봐, 이리 와서 이 십자가 져. 그럴 때 할렐루야 하고 와서 졌으면 어땠을까요?
나 같은 사람이 감히 예수님의 지신 십자가를 도와드릴 수 있구나. 할렐루야 아닙니까? 이런 영광이 있나? 그러면서 비록 몸은 한없이 힘들었어도요, 즐거운 마음으로 십자가를 지고 갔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죄인이 아니고 대신 지는 십자가니까 로마 군병들이 뭐 채찍질을 안 했겠죠. 그러니 그 정도는 더 참을 수도 있었겠어요. 그런 즐거운 마음으로 그 십자가 예수님 대신 지고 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랬더라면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었겠죠. 그런데 여러분, 사실을 이야기하자면요, 그 길이 내가 구원에 이르는 길이고 내 자녀가 구원에 이르는 길이고 내 아들 루포까지 구원에 이르는 길 아니었습니까? 내 아내와 가족들이 구원에 이르는 길인데요. 참으로 생각해 보면 어떤 경우에도 기뻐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우리가 날마다 우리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가는 이 길이 마침내는 내가 구원에 이르는 길이고 우리의 가족들이 구원에 이르고 내 이웃들이 구원에 이르는 길이고 상급받는 길이고 형통한 길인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스위스의 한 노인이요, 자기 80년 전 생애를 시간으로 계산을 해놓은 통계가 있습니다. 이분이 자기의 지나온 80년 생애를 계산을 해보니까요, 잠자는 시간이 26년 동안 잠을 잤더라는 거예요. 80년 중에 몇 년 잤다고요? 26년이요. 그리고 노동시간이 21년, 식사 시간이 몇 시간쯤 될 것 같습니까? 몇 년? 몇 년쯤 될 것 같습니까? 6년간 밥을 먹었더랍니다. 재밌는 것은 남이 약속을 안 지켜서 자기가 기다린 시간이 5년을 허비했더랍니다. 또 불안스럽게 혼자 낭비한 시간, 고민하면서 지낸 시간이죠. 5년. 세수하는 세면 시간만 228일을 보냈더랍니다. 어떤 신문에 보니까요, 남자들은 면도하는 시간만으로 평생 5개월을 사용한다는 거예요. 그 여자분들은 화장하는 시간으로 평생 몇 년을 <laughs> 사용하시는지 모르겠어요. 그것만이 아니고요. 남자들 넥타이 매는 시간이 80년 동안 며칠쯤 되겠습니까? 18회를 매더랍니다. 18일. 담배불 붙이는데 자기가 담배 태우는 사람이겠죠. 12일 걸렸더랍니다. 그러니 우리가 담배 안 피우는 사람보다 적어도 열이틀은 더 사는 거예요.
열이틀 만이겠습니까? 금년이 건강에 얼마나 좋습니까? 애들하고 노는 시간은 26일이더랍니다. 그런데요, 이 스위스 사람 계산에 의하면요, 가장 행복했던 시간이 얼마쯤 됐나 계산을 해보니까 불과 46시간이더랍니다. 80년 생애 동안 정말 행복하게 느꼈다는 게 46시간에 불과하더라. 그러니 인간이 산다는 게 참 그렇네요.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된다고요? 따라서 하시죠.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여러분, 언제나 기쁨으로 기도하며 내게 주어진 십자가의 길을 감사하며 잘 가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 증거를 마치기를 원합니다. 사실 우리 모두는 구레네 사람 시몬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는 말이죠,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는 구레네 사람 시몬처럼 어느 날 갑자기 억지로 나는 원하지 않았어도 뜻하지 않게 이 십자가를 지는 일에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아시죠? 여기에 바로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여기에 바로 하나님 뜻이 있고, 하나님 섭리가 있고, 작정하심이 있고, 하나님의 기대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왜 어떻게 돼서 이 자리에 나오셨습니까? 여기에도 분명히 하나님 뜻이 있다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이 말씀을 강조드려야 되겠습니다. 우리 모두는 지어야 할 자기 십자가가 있습니다. 가정에서도 자녀들 문제로도 십자가가 있고요. 직장에서도, 사업장, 일터, 학교에서도 때로는 그것이 한없이 힘들게 느껴진다고 할지라도 내가 져야만 할 십자가가 있지요. 또 교회에서 받은 사명도 있을 것입니다. 이 모든 내게 주어진 십자가를 구레네 사람 시몬과도 같이 아무리 무겁고 힘들고 버겁게 느껴지는 십자가라고 하실지라도 2023년 고난주간을 맞이하며 기도하실 때 다시 한번 기쁨으로 일어서서 순종함으로 더 잘 감당하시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실 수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